자, 거국적으로 이제 저희 남편을 또 축하해 주시러 우리 남편이 제일 사랑하는 우리 형아들이 이렇게 또 다들 모이셔가지고
아, 제가 뭐 이렇게 생일을 잘 안 챙기는데. 아, 진짜. 아, 고마워요.
너가 돌잔치인가 지금이?
예.
<laughs>
이제 돌입니다, 형님.
이제 돌잔치야.
예.
그러면 그래, 이따 고추 한번 보자.
예, 형님.
형님들 와서 신났어?
어우, 좋네.
아, 너무 좋네. 저희 돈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시원하게 쏠게요. 예.
진호 EV 좋아하나 혹시?
아, 좋아, 진짜. 난 진짜 날개 최애야.
옆에.
아, 이게 제 생일을 축하해 주셔가지고 다시 한 번 더 감사하다는 말씀을.
근데 동네놈들이 원래 관습이 있잖아. 생일마다 서로 막 선물 좀.
뭐 했어 이번에?
저 이번에 뭐 있나요?
아, 이번에도 뭐.
아, 있네.
이제 뭐.
근데
아직 뭐 특별한 지금 뭐 대한 뭐 입금도 안 되고 뭐 이렇게 뭐 물어보는 것도
아, 입금이 안 됐다?
아이, 뭐 있겠지.
없고 뭐 이런 뭐.
다 준비가 돼 있는데.
아, 계획했지.
아, 데이 때잖아.
둘이 선배는 무조건
데이 때잖아.
필요한 거 있어?
어?
계획했지.
나는 사실 이제 그 요번에 레인지로버에서 이제 신차가 나와가지고.
응.
또 얼빠진 소리 하고 있다.
하하.
전자레인지나 사달라 해. 뭘 렌지로버야?
<laughs> 자, 하야.
나는 사실은 진호 선물을 가져왔어.
예.
어?
어?
나
와,
아.
역시.
선물 공개 시간이야?
네?
아, 선물 좀 가져올게요.
뭐지?
뭐야?
뭔가 감동받는 느낌인데 지금?
개그 선물이야?
와, 나, 아니, 저 형이 생일 얘기를 전혀 안 하길래.
내가
아, 일부러 신경 안 쓰는 척 하는
아.
그니까.
거야. 큰 거 하려고.
진짜
아, 내가 그냥 장난으로 루이비통 그 캐리어 이런 거 갖고 싶다고 막 그랬어. 그러니까 장난으로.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근데 너무 비싸.
아, 근데 얘기를 하면은 할 확률이 높아.
이 형은 하지.
아니, 내 생일 때도 12시 지나서 제일 먼저 전화 왔어.
근데 나
아, 진짜?
아, 진짜?
어?
네. 네.
예.
생일 선물, 생일 선물, 라라라, 선물, 라라라,
어?
라라라라.
어?
누구야?
어?
누구야?
이쪽.
아, 안녕하세요. 누구야? 누구야? 왜?
아, 오랜만이다. 이쪽 앉아. 어.
왜? 누구죠?
아니, 그 진호와의 추억이 좀 있으신
어. 아, 그래? 누군데?
전 여친, 전 여친, 친.
어? 어?
전 여자친구?
진호 전 여친이라고? 진호 전 여친이라고?
아, 송이, 야, 이제, 아이, 오랜만이다. 아, 오랜만이야.
야, 너 지금 이거, 너 지금 이거
오랜만이야.
어?
어.
그 콘텐츠 찍으려고 하나 한 거야?
아, 콘텐츠 재밌잖아. <laughs>
아, 이거 지금 이거
진짜야?
그래.
원래는 이렇게 셋이 보는 자리로 알고 오셨는데. <laughs>
아, 그래.
아니, 근데 형, 근데, 아, 뭐, 오랜만에 본 건 너무, 저기, 뭐, 내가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상황이, 아, 나 지금 너무 나와서. 근데
센데?
야, 아니,
너무 세지 않아?
이 정도 해줘야지.
아니 송이한테는
아니, 그러니까 일단 내가 어떤 분이신지 말씀을 드릴게. 송이도 지금 좀 놀랬겠지만은 이 형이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도 나도 잘 모르겠고, 고등학교 시절에 만났었던 여자친구 분이신데
아, 애기 때.
얘기를 들어가지고.
근데 송이한테는 얘기했어.
아니 근데 이거
너 몰랐긴 했어.
아니 뭐 장난인데 왜 그.
제가 그냥 갈.
아니
아니 뭐 너
아니요.
아니 왜 이렇게 하면 이 분위기 이상해지잖아.
아니 근데 이게 또 안 이상해지는 것도
아, 웃자고 하는 건데 그렇게.
보기 선배.
그러니까 오랜만에 보고 싶긴 하다고 해서 그 셋이 한번 얼굴 볼까요?
아.
이렇게 하는 거지.
내가?
보고 싶다 했어.
내가? 내가 보고 싶다고 한 게 아니라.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저는.
아니, 송이야, 이거는 우리가 장난을 치는 거니까.
네네네. 나 진짜 화장실 가려고 그래.
아니
아니 근데 형 이 좀 카메라를 형 내 생일인데.
아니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걸.
야, 유튜브의 삶이.
그래, 오랜만에 봤으니까 안부 인사 좀 해.
아, 내 결혼한 건 알고 있나?
아, 들어가지고. 근데 와이프 있다고 하면 나 안 왔는데.
아, 뭐 그 얘기 안 했어?
아, 얘기 못했어요 사실. 이거 그러면은 안 올까 봐.
얘기를 해야지.
괜찮아?
아, 미친놈 아니야 형?
아니
아니 이게 맞아?
아 이게 뭐 제가 심했어요? 아니죠 근데.
아니 이거 계시니까.
아니 심하지 형. 지금 내
아니, 안 좋게 헤어진 것도 아니라며.
아니, 약간 얘가 생각을 살짝 잘못하는.
아니
제가 잘못한 거예요? 근데
조금?
에이, 이거는 뭐
너가
우리가 아니야.
개그맨이면 이 정도는 받아줘야지.
아니 개그맨이어도 갑자기
무서워서 뭐 내가 속일 수 있겠나 내가.
아니 송이랑 두 분이 너무 불편하시니까.
송이 지금 삥 나와가지고 나
아니 결혼했잖아.
결혼하면 더 하면 안 되지 미친
안 좋게 헤어진 것도 아니라며.
근데 아니 내가 이게 말리 여기 있으라고 하는 것도 좀
제가 잘 먹어둔 것 같아.
아니 뭐 찍었으면 오늘은 어떻게 그냥 가시는 게
너 송이 지금 나갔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저기
송이 없네.
송이 안 나?
아니 그쪽으로 앉으세요.
네.
왜 둘이
아니, 송이
어떻게 됐어? 나는 괜찮아 근데.
괜찮다잖아.
응.
괜찮다고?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것 같아. 그걸
아니 근데 네가 안 좋게 헤어진 것도 아니라고 했고 나한테 얘기를 했었잖아.
근데 그 당사자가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게 너무 지금 깜짝 놀라는 상황이잖아.
이게 깜짝 파티인 거지.
근데 오빠 그거는 있잖아.
안 좋게 헤어졌다고 하지도 않았고.
지금은 여기
와 진짜 미친 새끼인 것 같아. 나 진짜 폭력이 합법이었으면 좋겠다 진짜로.
<laughs>
진짜로.
아니 그게 아니라 너네가 원래 맨날 약간 이렇게 막 서로서로한테 세게 하고 이러니까 판단 미스가 살짝 날 수도 있는 거지.
그지 형. 근데 정도가 있잖아. 아니 무슨 생일날을
근데 지금 다 오시고 뭐하고 너 지금 좋은 날인데.
좋은 날인데 내가 지금 이렇게
이거는 솔직히 얘가 좀 오버하는 거 같아.
아 근데 아이 왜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
형이 오바야 지금. 친구를 데리고 온 게.
아니 오빠가 왜 지금 보기 선배 탓을 하냐고.
아니, 근데 어차피 성인 전에 잠깐.
만났던 거고.
예, 그 뭐 다 추억이니까 괜찮은데 오빠가 너무 부기 선배를 막 형들도 있고 또 오셨는데 이렇게 몰아세우는 나는 그런 오빠의 태도가 싫은 거야.
아니, 난 지금 아무것도 못하는 포지션이야.
아, 근데 이게 너무
뭐 지금
아니지, 좋게 풀어가려고 오빠가 노력을 해야지.
잘 왔다라고 하고 뭐 아니 진짜 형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에이.
개그맨이 이런 거 돋받아치면 내가 뭐라 하냐.
아이 그렇게 얘기할 필요 없지. 그냥 얘도.
아, 어, 아,
어이, 야, 야, 왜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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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왜 그래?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하지 마, 왜 그래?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아, 왜 그래 너?
나 일로 와.
야, 그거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왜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왜 그래?
나 안 싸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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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싸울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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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하지 마. 니네 왜 그래? 좋은 날에.
뭐야 이게 부끄럽게.
그냥 제가 갈게요. 그냥 가면 될 것 같아. 그냥.
아니요, 아니요. 그 아직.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아,
다음에.
아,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뭐 어렵게 얘기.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뭘 가봐.
아,
진짜, 진짜.
야, 왜?
진짜.
야, 하지 마, 야, 야, 하지 마, 야,
아, 나 이거 진짜.
하지
야,
에이.
말라고 좀 왜 그래?
아니,
아우 진짜, 아우 진짜 폭력이
하지 마, 왜 그래?
아이, 보기.
합법이었으면 좋겠다.
아,
아, 보기 너 일로 와.
하지 마.
이쪽으로 와.
아니, 아니, 내가 잘못했다.
아,
그래.
아, 아니 좋은 날인데
갖고, 아이. 그래, 생각.
갔잖아. 그만해.
아, 한잔 하자. 아, 다 같이. 송이야, 송이야.
사과하고.
아니야, 오빠, 난 진짜 괜찮아. 정말.
그래도, 아이, 그래도 기분 좋진 않지.
근데 이게 뭐 안 좋게 하는 게 아니, 근데 이게 뭐 안 좋게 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도 기분 좋진 않지. 안 좋게 헤어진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아니 그래도 송이가 지금 솔직히 좀 상처를 받을 수가 있단 말이야.
주고 헤어진 게
친구로 지낼 수도 있는 거지. 왜?
아니 뭐 친구를 지내고 안 지내고 형이
중요한 게 아니지.
아니,
왜 판단을 해?
난 오빠가 이렇게 화를 내는 게 더 기분 나쁘다니까.
아야,
아니, 뭐가 없는데 왜?
아, 왜?
그만해, 그만해, 그만,
아니,
선배인데 뭐 많이
그만.
난 지금 너한테 이런 얘기를 듣고 싶지가 않은 거야.
그만해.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저 이거 불고 빨리.
그래, 아이, 케이크나 하자.
예, 케이크 하자, 케이크 하자.
알았어, 내가 미안하다, 미안해.
송이야,
아, 내가 미안해.
아이고, 그,
눈 풀어.
아니야.
미안해.
오케이. 너도, 아, 기분 풀고,
야, 박자가 안 맞았어.
아니 이게 지금 이렇게
아니 그리고, 아니 솔직히
너가 잘못했어.
넘어갈 일이야?
무기 당황스럽대
사과하고,
알았어, 알았어,
그냥.
기분 좋게 다시 그냥 생일하자.
알았어. 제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다.
그래, 좋아, 줘.
그래, 그래,
그래.
진짜 이 형은,
케이크하고. 그래, 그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형 시집
그래.
자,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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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전 여자친구를 데리고 온 게 내가 뭐 아니 아름다운 추억이 있었던 거를 그거를
아니, 진아.
아름다운
아니
하나, 둘, 셋, 넷.
그만해.
아니 이게 내가 진짜 형이야 내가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름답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해줘, 같이 해줘. 생일 합니다.
형이야 내가 아름답다고 얘기하는 게
사랑하는 진호야, 이거 하자.
이렇게 해.
생일 축하합니다. 자, 손 밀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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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그래, 야, 풀어. 그래, 오늘은 자, 생일 축하한다.
아 예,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생일 축하해.
아,
아 진짜 고마워 고마워. 아 제가
생일 축하해.
아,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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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어, 야, 야, 야,
야이씨, 이걸 왜?
아,
야, 야, 야,
야이씨, 이걸 왜?
내가 잘못했냐? 어?
야, 왜 그래?
내가 잘못했냐고. 내가 말하는.
그.
왜 안 붙잡아요?
에?
좀 먼 길 와가지고 좀. 아니, 안
아니요, 안으로 가세요.
아니, 먼 길 온 거 아는데 왜? 저도 뭐 좀 이따 갈게요 그냥.
이따가 이따가 하고. 아니, 나와봐, 나와봐.
아, 얘기 좀 하고 올게, 얘기 좀.
아, 얘기.
안 싸워, 안 싸워.
얘기만 해 진짜로.
안 싸워, 안 싸워. 안 싸워, 안 싸워.
잠깐 나가시죠. 가서 얘기하고.
야, 송이야.
아니, 뭔 얘기를. 아, 이게 뭐야 이게.
왜 그랬지?
아니, 취했나 왜 저러지?
부기가 그래도 이렇게 선 넘는 장난은 안 하는데.
아, 그러니까.
아니 이걸 몰카로 왜 찍어?
아, 진짜 내가 볼 때는 생각 잘못한 거야 이거. 이건 너무 세. 이런 거를 어떻게.
찾아.
아, 형, 아무튼 축하해. 아, 축하한대. 고마워.
네.
진짜.
이걸 속네? <laughs> 요걸 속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와이프 옆에 있는데 전 여자친구 오면은
말이 안 되지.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이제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얘기한다.
아, 애들이 장난이 좀 심했지. 네, 아니, 근데
원래 채널이 약간 서로 골탕을 세게 먹이고 이러니까.
네.
근데 제가 볼 때 저기 잘못하신 게 없거든요. 왜냐면 부기가 그냥 어떻게
사실 제가 다시 진호 오빠 만나보고 싶어서 자리 만들어 달라고 한 거긴 하거든요.
아니, 결혼했어요.
네, 뭐 그래도.
왜?
결혼을 했는데 다시 만난다고?
네. 그래서 셋이서.
에이, 아니 그건 좀 아니죠.
아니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사람이.
아니 어떻게 될지 알죠. 왜 몰라요?
아, 뭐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그냥 했어요.
아니.
네.
아니죠. 그 이제 결혼했고 둘이 부부인데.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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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들어가, 들어가!
뭐 아마.
아니, 저.
아니 왜 또 켜?
왜 또 끼네?
얘기했어? 잘? 얘기 잘했어?
야, 잘 풀었어?
아, 참.
지금까지 동네놈들 몰래카메라였습니다.
제가 진호 오빠랑 다시 만나보고 싶어서.
여기는 제 고향 친구 유란입니다. 생일 축하해요.
와, 나 체하는 줄 알았네. 어우, 불편해, 씨. 아니, 그럼 방금 지금 오셔가지고 와이프 있는데도 다시 만난다는 거야.
아, 근데 의아했거든. 그 진호가 다시 만날 정도의 그 정도.
전 여친 인터뷰 좀 해주세요.
아, 예.
아니에요.
아, 그럼.
아니, 뭐가 그렇게 뻔뻔하게 다 해놓고 무슨 얼마나 숨겨.
왜냐면 내 친구가 진호 오빠 전 여친 역할로 도와줄 수 있어 이제 고민을 한 10년 했거든.
말이 안
아니, 그리고 제가 안진호 씨 전 여자친구들을 다 아는데.
너무 힘든 역할이라.
야, 씨. 자, 여기서 끝낼게요.
그게 무슨 말이야?
여기서 끝낼게.
그래, 오늘 너희들끼리 추억 얘기하면서 밤새 놀아라. 나 가볼게.
아니, 그게 아니잖아. 아니, 왜 그래?
유란아 가자.
야, 이거 케이크 못 먹냐?
못 먹지.
Mini skirt on, take my body in glitter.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Mini skirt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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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Mini skirt on, take my body in glitter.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Mini skirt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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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Two foreign cars, I make rich.